요거는 뭐냐면 브리타 정수기예요. 저는 이제 지금 필터를 갈아야 될 때가 됐어요. 그래서 필터를 갈을 건데 이거는 그냥 수돗물이에요. 수돗물 이만큼 담아서 이거를 이제 담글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이렇게 기포가 생기죠. 어, 이 기포가 안 생길 때까지 음, 이렇게 흔들흔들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홈에다가 이 필터를 그냥 어, 이거는 뭐 좌우 구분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끼시면 돼요. 이제 물을 두 번 정도 버려줘야 돼요. 우리 이렇게 네 개가 찰 때까지 스타트를 누르고 됐다. 놓으면 이렇게 해서 두 번 정도 물을 버려줄 거예요. 그래요. 그런 다음에 마실 거예요. 어. 요 버섯들을 또 깔아주면 된대요. 버섯들을 이렇게 깔아주고 끓이면 된대요. 이렇게 다 넣고 끓이면 음, 센 불에 오 분, 중불에 십 분, 총 십오 분이면 완성! 짠! 완성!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분다버거. 오늘은 재택근무 날이어가지고 요렇게 아점으로 먹고 근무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남편이 치킨 사왔는데 못 먹어서 후라이팬에 데웠더니 좀 탔네요. 요거는 제가 만든 주먹밥! 닭가슴살 김치 주먹밥.
남은 시간은 단 오 분. 헌데 전화를 해도 받지 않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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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너무 맛있다. 음. 짠! 매콤한 오징어볶음. 그래서 오늘은 오징어 덮밥으로 해서 먹겠습니다. 짠! 이렇게 오징어 덮밥이 완성! 이제 먹을 거고 오늘은 맥주 호가든과 함께합니다. Cheers! 음, 진짜 맛있네요. 내일 남편 도시락으로 하나 싸줘야겠다. 음. 이제 진짜 남편 먹을 거밖에 안 남아서 다 먹었습니다. 요리 브이로그 갑니다. 고! 오늘은 제가 진짜 처음 해보는 요리인데 어, 김치, 돼지, 등갈비찜 해볼 거예요. 그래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고 이 정도.
어, 된장도 조금. 신김치라 설탕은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됐다. 그다음에 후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파가 파가 이만큼, 그다음에 고추, 어, 고추도 이제 사야겠다. 고추도 이만큼. 이렇게 고기는 미리 한 시간 전에 그 물에 찬물에 담가놨었어요. 그래서 어, 음, 큰일 났네. 음, 김치를 가운데다가 둘까? 아이고, 아이고, 지저분스러워졌네. 그래서 김치 안으로 숨겨볼게요. 아이고, 이렇게 김치 안으로. 네, 되겠죠. 이렇게 만들었던 아까 양념장을, 양념장을 이제 여기다가 투하하고 나서 요거 쌀뜨물 따로 빼놨어요. 그래서 쌀뜨물을 중간 점검. <gasps> 와, 김치 한번 뒤집어줘야 되겠다. 김치, 김치 이렇게 뒤집었어요. <gasps> 벌써 맛있겠는데요? 와우. 음. 음. 역시 김치와 마늘은 배신하질 않아요. 완전 간단하고 아마 남편이 놀라겠죠? 완전 맛있어요. 완성! 여기 안에 등갈비가 숨어 있어요. 이렇게 하고 요거는 치즈 녹인 거. 그래서 시원하게 개운하게 오이랑 같이 해서 먹겠습니다. 우, 짠!
음.